방금 존경하는 주성영 의원님께서 그간 검찰이 여러 가지 좀 실패하는 수사를 많이 했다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한상대 총장님 취임 이후에 나라를 걱정하는 많은 사람들이 좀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는데, 그게 바로 취임사에서도 밝히신 바 있는 종북 좌익 세력 척결 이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선언에 그치지 않고 바로 왕재산 간첩단 사건을 색출해내는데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 총장님께서 국회 인사청문회 당시에 이런 답변을 하셨어요. 왕재산 간첩 사건에 대해서 17년 만에 거둬들인 결과다. 아주 공을 많이 들였다. 공안이 약해졌지만 지금 많이 회복됐고 더욱 역량을 강화하도록 할 것이다. 그동안 북한과 연계된 간첩 사건에 대해서는 수사 실적이 미진했던 것이 맞다. 이제는 그런 일이 없고 공안 역량 강화를 위해 인력을 보강하고 체제를 정비해 공안 수사 활동을 더 강력히 하겠다. 저는 이게 딱 구구절절이 옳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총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는 달리 좀 엉뚱한 일이 벌어졌어요. 9월 14일 이 왕재산 중앙지법에서 열린 이 왕재산 간첩단 사건 첫 재판이었는데요. 검찰 측에서 다른 사건 때문에 재판 자료를 준비하지 못했다. 그래서 예정된 검찰 진술 기회를 다음으로 미뤘으면 좋겠다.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파악하고 계시나요?
예, 보고받았습니다.
취임사에서 말씀하시고 한 게 이렇게 되면 속된 말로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경위를 파악을 해보니까 지금 그 왕재산 사건, 그 지하당 사건 수사팀하고 곽노현 그 교육감 사건 수사팀하고 그 이 같은 그 팀이 지금 하다 보니까 아마 업무가 일시적으로 과부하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예.
일시적 과부합니까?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또 제가 취임하면서 좀 인력을 지금 보강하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의원님 말씀대로 그 공안 인력을 좀 더 강화를 하고 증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요, 이거, 이제 검찰이 지난 저축은행 국정조사 특위 당시에 이제 국회 출석 거부를 했습니다. 이거 역시 인사청문회 때 의원들의 질문이 있었죠. 근데 당시에 총장님께서는 그 당시 후보자 신분이었고 서울중앙지검장 신분이어서 직접 답변하기 곤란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총장이 되셨으니까 이제는 답변을 하셔야 된다고 보는데, 당시에요, 박영석 차장 검사님이요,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거기서 본연이 보기에 문제가 되는 대목을 좀 보면요. 대검찰청의 기관 보고는 현행 헌법이 채택한 삼권 분립의 원리에 저촉될 소지가 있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총장님, 국정감사하고 국정조사하고 한 법에 동일하게 규정되어 있는 거 잘 아시죠?
예.
그러면 국정감사는 이렇게 받아도 되고 국정조사는 다르게 받아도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게 맞죠? 국정조사는 받고, 국정감사는 받고 국정조사는 안 받고, 이런 게 어느 법에도 없어요. 그럼 법에 대한 몰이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그럼 대검찰청 기관보고가 헌법이 채택한 삼권분립 원리에 어긋난다, 저촉된다. 그러면 오늘 이 자리도 나오시지 말았어야죠. 그런 논리라면, 이런 논리라면 오늘 이 자리도 삼권분립 원리에 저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나오지 말고 거부하시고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했었어야죠. 또 이런 표현도 하셨어요. 당시 이제 그 차장검사께서 총장 직무대행까지 하고 계셨잖아요. 검찰총장 또는 그 직무대행자가 증인으로 채택되어 국회에 출석하여 증언하는 선례가 생길 경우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됨으로써 결과적으로 검찰의 기능과 활동이 현저히 저해될 우려를 떨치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런 논리라면 지금 이 순간도 우리 총장께서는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스스로 훼손하고 계신 거예요. 왜? 증인으로 채택돼서 출석해서 발언하고 계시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논리가 얼마나 우리 법에 대한 뭘 이해해서 나왔는가. 이제는 그거를 좀 분명히 하셔야 된다고 보는데요. 우리 헌법 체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3장이 국회고요. 제4장이 정부, 정부의 대통령과 행정부가 있고 행정부 내에서도 좀 특별한 기구로 감사원이 있습니다. 제5장이 법원이고 6장이 헌법재판소고 7장이 선거관리입니다. 그런데 검찰을 제외한 모든 기관은 다 평상시에 국회 상임위에 출석해서 답변에 성실히 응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가 이런 데 나와서 얘기하면 무슨 그 수사 중인 사건이므로 뭐 여러 가지 사생활상의 침해 우려도 있고 등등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감사원 감사는 어떻고요? 경찰청 수사는 어떻고요? 선관위 조사, 법원 재판 이런 거 다 국회에 나와서 얘기하고 있고, 다만 수사 중이거나 감사 중이거나 조사 중이거나 재판 중인 사건에서 그렇게 개인 사생활 침해 우려가 있는 부분이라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재판에 관여할 목적이라든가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질문에 대해서는 수사 중인 사건이므로 여기서 답변드리기 곤란합니다 하고 다 넘어갑니다. 다른 기관도 다 그렇게 하는데 유독 검찰만 그 예외가 돼서 국회 출석을 이런 부당한 황당무계한 논리로 거부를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한두 달 전에 검찰의 최고 책임자가 국회에 보낸 불출석 사유서입니다. 삼권 분립의 원리에 저촉된다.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된다. 그럼 오늘 이 자리도 거부하셨어야 마땅하죠. 그거 왜 하셨어요? 앞으로도 검찰이 계속 이런 법에 대한, 국회에 대한, 우리 헌법에 대한 몰이에 속에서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를 무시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헌법 위에 군림하는, 그러니까 오만과 독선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철저하게 우리 헌법 정신과 법 논리로 따져봐야 된다고 봅니다. 총장님 답변해 주시죠.
예, 그 상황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습니다. 보고를 받은 결과 그 국회 출석 문제는 검찰이 준사법적 기능과 정치적 중립성이 기본적으로 훼손될 우려가 있고 수사 내용과 관련해서 그 답변을 하거나 할 경우에는 그 헌법상 보장된 사생활 비밀 또 자유를 침해할 소지가 있고 수사기밀이 유출이 돼서 장애가 생길 우려가 있어서 그 불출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추가 질의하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박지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죠.